안녕하세요. 이백오십 일째 운동 마치고 이제 교회로 이동합니다.
내가 이렇게도 가슴이 뛰는 건 그대가 내 마음에 다녀갔었나 봐. 우리 사랑은 또 스쳐가지만 세상에서 가장 그리운 사람, 내가 어느새 그대 이름을 불러. 원합니다. 내가 살기 위해서 그 사랑이 아파도 기다릴게 여기서. 사랑이란 멀리 있어도 언젠가 만날 테니까. 네가 없으면 죽을 것 같아서 살기 위해서. 왜 이유 없이 눈물이 났는지, 그렇게 가슴 아파야 했는지.
아, 힘들어.
oh. 지금 달려가 또 말해주고 싶어. Oh yeah. 원합니다. 내가 살기 위해서 그 사랑이 아파도 기다릴게 여기서. 없으면 죽을 것 같아서
교회 이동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. 결국.
널 사랑해서. 두 번 다시 못 보게 될까봐, 연기처럼 네가 사라질까봐 난 두려워. 원합니다. 내가 살기 위해서
네, 걸어가는 게 멀어요. <laughs> 멀게 느껴지는 거리. 아우, 배가 배. 그래도 여기까지 걸으면 한 칠천 걸음 되나요? 여기까지 걸어가면 한 칠천 걸음 나오네요. 그래도 학교 운동장에서 거의 한 열 바퀴 운동하다가 거기서 한 이천 걸음 나와가지고 이제 교회까지 걸어가면 한 천 걸음 더 나오니까 칠천 걸음 되네요. 그래도 머니워커 야피무브 덕에 기프티를 많이 얻어먹습니다. 또 캐시 솔리테리어인가 뭔가 그것도 종종 집에 있으면서 하다가 보면 만 포인트 차이가갖고 네이버 포인트, 네이버 페이 한 천 원 교환해갖고 지금 이천 원 됐고, 그것도 모아놓으면 설탕이 되겠더라고요. 만 포인트 금방 채우겠던데.
거미진 거리 어둠이 찾아들면 저 거리 불빛 가슴을 친다.
그러면 유용하게 써먹잖아요. 뭐 요새 네이버페이, 카카오페이는 어디서 써먹을 수 있는 기능이 많으니까
찬바람에 무뎌진 사소한 두려움이 빈 사랑에 남겨져 내 몸이 아파온다.
다이소에서도 쓸 수 있고 또, 또 카페에서도 사용할 수 있고 얼마나 좋아요. 그러면 돈 안 들고
아주 가끔 가끔 미치게 그리워서 멍하니 하늘에 기대 너의 안부를 묻곤 한다.
그거라도 즐기면서 사는 거죠. 그거라도 감사하는 거죠. 그거조차 몰랐을 때는 못했지만 지금은 막 할 수 있게 됐으니까 좋은 거죠.
너도 가끔 조금 내 생각나긴 하니? 듣는 이 없는 이 노래를 혼자 오늘도 불러본다. 나 쓸쓸히 걷다가 문득 너 생각나서.
잠시만.